지금 저희는 보홀섬에 들어가려고 페리 타러 왔어요. 여기는 페리 터미널 피어 1이에요. 여기서 오션젯 페리를 탈 건데요. 여기는 이미 한국에서 구매해가지고 온, 예약해가지고 온 티켓을 터미널 fee를 내고 여기서 교환하는 거예요. 저기 교환 끝났습니다. 티켓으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검색대를 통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복잡하다고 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미리 한국에서 뭐 커미션을 좀 주더라도 구매해 오는 게 좋다고 그래서 저희 이미 해갖고 왔어요. 편도로 해가지고 왔고요. 그래서 안으로 들어와서 검색대까지 다 통과했습니다. 터미널 안 풍경입니다. 사람들 너무너무 많죠? 저희는 탁빌라란 가는 거고요. 게이트 6번입니다. 6번에서 탈 예정이에요. 저희 지금 탁빌라란 행 오션제트에 탑승하고 있습니다. 이야, 오션젯 보홀섬으로 이제 갑니다. 저희는 일반석으로 예약을 했는데요. 의자가 많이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정말 불편하네요. 자, 여러분 의자 보이시죠? 이게 플라스틱이에요. 어떡하면 좋아. 보홀에서 나올 때는 비즈니스석으로 예매를 할까 해요. 출발했습니다. 세부에서 보홀까지는 2시간 남짓 걸려요.
시내로.
막탄섬 세부 공항에서 시내로 들어올 때 꼭 건너는 다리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는 보홀섬에 잘 도착했습니다. Very, very expensive.
Okay.
Very expensive.
How much your budget? I give you 3,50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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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amson Ube.
No, no, no.
Because including gasoline and driver's fee and the car.
I love chocolate hill.
보홀을 대표하는 초콜릿 힐은요, 키세스 초콜릿과 닮았다고 해서 그렇게 부른다고 하네요.
초콜릿색으로 변했네. 우기 때는 저게 새파란색이었다가 건기가 되면 이제 초콜릿색으로 바뀐다고 해서 초콜릿 힐이라고.
전망대까지는 이렇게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망대에 올라가야 제대로 볼 수 있고요. 수많은 봉우리들이 우기 때는 초록색이었다가 건기가 되면 차차 초콜릿색으로 변한다고 해요.
와, 색깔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초콜릿색으로. 와, 이게 봉우리가요, 몇천 개라고 해요. 중국의 그 귀주성 만봉림하고 또 느낌이 다르네요. 그죠?
어떻게 이런 지형이 형성되었는지 신비롭고 장관입니다. 입장료는 1인당 현재 100페소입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마을도 있어요. 이 종은 만지면 아들을 낳는다는 속설이 전해지고 있대요. 안에 동전이 가득하더라고요.
하늘 색깔 좀 보세요. 아, 대단합니다. 하늘 색깔이. 아.
초콜릿 투어를 마치고 내려갑니다.
아, 저희는 따르시어 monkey, 그러니까 원숭이 지금 희귀종이에요. 멸종위기라서 보호하고 있는 세계 하나밖에 없는 종류라고 그래요. 일명 한국 말로는 안경 원숭이. 그거 지금 보호센터에 왔습니다.
따르시어 원숭이는요, 세계에서 가장 작은 원숭이라고 해요.
원숭이 보러 갑니다. 가이드 따라가야 돼요.
여러 명이 팀을 이루어 가이드를 따라가면서 관찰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아, 드디어 만났어요. 눈을 껌뻑거리고 있네요. 숲속에서는 조용히 해야 원숭이가 도망가지 않아요.
Mamatay ba naman? Nagkikong hirap sa kuan? Init ka. Okay, yeah.
Okay, here.
또 만났네요. 가이드가 4마리를 발견했는데 저는 2마리밖에 못 봤어요.
Sakaron.
Naanad na siya tao.
눈이 커서 일명 안경원숭이라고 불리기도 한대요. 워낙 희귀종이라 보호하고 있습니다.
Napilain.
두 군데 투어를 마치고 호텔로 왔습니다. 가정집처럼 아주 아늑한 호텔이에요. 호텔 가까운 곳에 해변이 있어서요. 걸어서 일몰을 보려 왔습니다. 그렇게 보홀에서의 첫날이 지나갑니다.
저가지고 굉장히 영화의 한 장면 같아. 그치?